지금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너무나 기울어진 운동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나가서 싸워야 되는데 지금 싸울 수 있는 좋은 기회는 건국전쟁 2다. 영상은 힘이 있기 때문에 일단 부산에서 개관된다 하면 정말 예매 많이 해주시고 뭐 한 명, 두 명한테 이렇게 해달라고 그 감독님은 굉장히 소박하게 말씀하시지만 사실은 전투적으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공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아까 책 얘기 잠깐 나왔는데 부산에 국회 도서관, 국회 부산 도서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 달에 지금 생긴 지 3년이 됐는데 한 달에 5권씩 책을 신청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김덕영 감독님 책이랑 또 이렇게 검색을 하다 보니까 박정희 대통령 책이 너무 없는 거예요. 없는 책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도서관에 물어봤더니 5년, 발행한 지 5년 안에 있는 책만 구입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5년 안에 있는 책이, 박정희 대통령 책이 거의 없어요. 그냥 사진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검색을 해서 박정희 기념관에다가 편지를 쓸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한 장으로 이렇게 편지를 써가지고 찍어가지고 그거를 팩스로 보냈습니다. 그 이사장님한테. 그러면서 지금 5년 안에 발행한 책만 한다 하니까 책을 옛날 책이라도 지금 새로 발행을 해서 하면은 좀 구입할 수 있게 된다. 여러분도 우파 책 좋은 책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 책들은 한 달에 5권씩 할 수가 있으니까 꼭 그렇게 좀 신청을 부산 국회 도서관이나 여러 도서관에 가서 해주시는데, 문제는 이제 그것 때문에 박정희 기념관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뭐라 그러냐면은 아까 감독님 말씀하셨지만 제주 4.3 평화 기념재단인가? 거기는 거의 연에 50억가량의 지원이 나와서 행사를 그럴듯하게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박정희 기념관에 1원도 안 나온답니다. 정부 보조가. 그래서 개인들의 후원금으로 그거를 하다 보니까 결국은 월급 주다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로 이게 기울어졌냐면 그것만 보면 벌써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가서 싸운다는 것이 참 우리도 뭐 아스팔트에도 나가고 여러 가지로 싸우지만 참 힘듭니다. 그래서 감독님이 이렇게 영화를 만들어 주셨을 때 이걸 가지고 이제 적어도 우리 부산만큼은 부산에 떴다 그러면은 벌떼같이 가가지고 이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더 전략적으로 구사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